함께 마음을 모아 치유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을 하나님의 치유하심에 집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유의 광선을 우리의 마음과 몸에 부어주시는 것을 상상하십시오. 함께 손을 올려 기도합니다. 미간으로 손가락을 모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치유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 가운데 만드셨고 온전한 모습으로 만드셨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유혹과 환난과 시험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으며 여러 가지 스트레스와 관계 속에서의 갈등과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지키지 못하고 망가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주님의 긍휼을 기대하며 기도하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셨지만 우리의 영혼이 주님과의 관계에서 어긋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으며 우리의 육체가 아픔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육체가 망가지고 막히고 여러 가지 불균형된 것들을 보시는 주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사오매 오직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구석구석 어루만지사 온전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시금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몸이 낫기를 원하며 또 그럴 수 있다고 믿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합니다. 목젖 위로 손가락을 모읍니다. 치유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망가진 부분들을 치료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며 그 믿음 가운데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이 성령 안에서 치유의 빛으로 영혼에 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영혼을 살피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나 어둠의 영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몰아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그 평안함 가운데 영혼이 온전한 쉼을 얻게 하시고 생명의 기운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영혼에 가득한 평안이 흘러넘쳐 우리 마음의 어두운 부분과 마음을 가로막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 염려와 근심, 불안과 낙심, 불평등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막고 있다면 그 모든 감정을 바꾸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평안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육체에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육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싸움이 그치게 하시고 육체가 온전히 쉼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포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생명소리를 듣게 하여 주사 다시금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세포들이 생명을 살리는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육체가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몸이 낫기를 원하며 또 그럴 수 있다고 믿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합니다. 귀 밑으로 손가락을 모읍니다. 자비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세상에서 밀려오는 환난 가운데 흔들리고 휩쓸릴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힘은 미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기에 주님의 그 크신 능력을 힘입어 담대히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저희의 마음을 붙잡아 주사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아름다운 것들을 꿈꾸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생각들로 마음을 채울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긍휼히 여기사 미래의 현실 속에 그 아름다운 생각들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생명의 길을 가는 꿈을 꾸게 하시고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어그러지고 잘못된 것들이 온전히 회복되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역사가 속히 있게 하시며 저희들이 그날을 꿈꾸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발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너희들을 어린아이와 같이 또한 너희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날과 같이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오니 저희들의 영혼과 마음과 몸이 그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또한 어린아이와 같이 강건하고 아름다운 육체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의 첫 만남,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영혼과 몸에 꼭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사 충만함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몸이 낫기를 원하며 또 그럴 수 있다고 믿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합니다. 관자놀이 위로 손가락을 모읍니다. 능력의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능력이 이 작은 손길을 통해서 몸과 영혼에 가득해 주시고 그 치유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우리의 마음이 담대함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치유의 능력이 십 배, 백 배, 천 배 강하게 역사해서 우리 영혼에서 어두움을 몰아내 주시고 우리 육체에 어그러지고 망가진 부분을 찔러 쪼개어 하나님의 생명의 손길로 어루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이후로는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려는 어둠의 세력이 둘러덮칠지라도 주님이 지켜주시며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 그 모든 것들을 능히 물리칠 수 있도록 큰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몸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와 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영향력들과 환경오염과 바이러스들이 우리의 몸을 망가뜨리려 할지라도 굳건한 믿음 안에서 우리의 몸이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늘 강건한 몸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이후로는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생명의 길을 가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몸과 영혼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사람들 앞에서 존귀함을 받는 삶의 자리를 회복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몸과 영혼을 준비시켜 주시고 주님과 함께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몸이 나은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합니다. 아멘.